네, 루팡입니다. 자, 이번 강의에서는 음, 레이아웃, 그러니까 원래 있는 레이아웃 말고 나만의 레이아웃을 만드는 방법을 자세하게는 설명 못 드리고 간단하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관리자로 접속을 해보겠습니다. 자, 관리자로 로그인을 하고, 자, 접속이 됐죠. 지금 <clears throat> 사이트 설정 가서 보시면 레이아웃 생성 버튼 눌러서 보면 지금 있는 레이아웃 종류가 세 개죠. 그죠? 다 다른 사람이 만든 거를 <clears throat> 가져와서 추가를 시킨 거죠. 이렇게 하지 말고, 음, 아니 이렇게 해도 되지만 나는 나만의 그, 예? 레이아웃을 만들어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 에프티피 여러 번 말씀드리진 <laughs> 드립니다만 여러분들은 에프티피에 직접 접속해서 하셔야 돼요. 하셔야 돼요. 저는 제 컴퓨터에 그 엑스이를 설치했기 때문에 여기서 하지만 여러분들은 에프티피 접속해서 하시면 됩니다. 자, 엑스이 폴더 안에 가서 보면 레이아웃 폴더가 있어요. 레이아웃 폴더 클릭. 여기에서 기본적인 게 이거죠. 엑스이 official. 이거를 저는 복사해서 바탕화면으로 붙여넣기 할게요. 여러분들은 에프티피 접속해서 요거를 내려받으면 돼요. 자신의 컴퓨터로 이렇게 내려받은 다음에 이름을 바꿔요. 폴더 이름을 어떻게 바꾸냐면 그냥 편하게 의미대로 저는 루팡이라고 할게요. 엑스이 루팡 알 유 피 에이 엔 지 이렇게 바꿨어요. 그리고 엑스이 폴더에 레이아웃 폴더 안에다가 다시 넣어요. 이름 바꿨으니까. 여러분들은 에프티피로 접속해서 레이아웃 폴더 아래에다가 다시 업로드를 시켜주시면 됩니다. 이름 바꾼 거를. 자, 그리고 보겠습니다. 어떻게 보여지는지. 자, 새로 고침하고 사이트 설정에 레이아웃.
그래서 생성 버튼 눌러서 목록을 보도록 하죠. 자, 생겼죠? 엑스이 공식 사이트 레이아웃 엑스이 루팡 이라고 생겼죠? 자, 다운로드 목록 가서 보시면 돼요. 여기 보면 여기 있죠? 엑스이 루팡이라고 되어 있는 폴더를 넣었더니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엑스이 공식 사이트 레이아웃입니다. 디자인 이소라, 퍼블리싱 정찬명, 레이아웃 제작 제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걸 바꾸겠다 우선. 그러면 어떻게? 파일에 접속을 합니다. 이건 아시죠? Edit Plus 편집기. 자, 이거 사용할 줄 모르시는 분들은 내려받아요. 내려받아서 압축 파일, 아니 압축 파일이라네. 내려받아서 아이고, 자, 레이아웃에 이거였죠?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laughs> 내려받으라 그랬죠? 요거를 이걸 아니 이걸, 이걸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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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라, 자, 가서 이 파일만 받으면 돼요. 음, conf info 요거를 내려받으세요. 여기 Edit Plus를 사용할 줄 모르시는 분들은 배우셔서 이렇게 하셔도 되지만 모르시는 분들은 다운받아요. 다운받았다고 가정하고 끌게요. info를 내려받은 다음에 열면 안되겠다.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연결 프로그램에 노트패드 메모장으로 열리죠. 좀 작죠 글씨가? 키워볼까요? 십사 정도로, 이 정도로 보이죠? 자, 위쪽에 가서 보시면 <clears throat> 뭐라고 되어 있냐면 엑스이 공식 사이트 레이아웃 보세요. 엑스이 공식 사이트 레이아웃, 그죠? 그리고 여기 있다. 엑스이 공식 사이트 레이아웃입니다. 엑스이 공식 사이트 레이아웃입니다. 지금 마우스 잘 보세요. 마우스. 자, 그리고 디자인 이소라, 퍼블리싱 정찬명, 레이아웃 제작 제로 이렇게 돼 있죠. 자, 디자인 이소라, 퍼블리싱 정찬명, 레이아웃 제작 제로 이렇게 돼 있죠. 딱 눈치가 오죠. 어디를 바꾸면 이게 바뀌겠다라는 게 감이 오죠. 그죠? 바꿔요. 그러면 <laughs> 바꾸면 돼. 뭐라고 쓸까요? 비공식 비공식 사이트 레이아웃 이렇게 한번 바꿔볼게요. 그리고 이것도 비공식 바꿔보고 디자인, 디자인은 바꾸지 마요. 디자인이나 퍼블리싱 잠깐 바꿔, 바꿔볼까요? 그냥 가수 이소라 비슷한 이름, 뭐 이창명, 제로는 아니 제작자는 뭐 루팡 이런 식으로 바꿨다. 저장해요. 저장, 저장, 저장 버튼 누르면 돼요. 저장. 다 꺼요. 이제 다시 이 파일을 원래 있던 그 자리로 덮어 쓰면 되겠죠. 그죠? 다시 에프티피에 접속해서 이걸 덮어 써주면 돼요. 모듈이 아니라 레이아웃이었죠. 레이아웃에 엑스이 루팡의 conf, 여기 info 그대로 덮어서 쓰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다운로드, 다운로드 목록 눌러서 새로 고침해서 보면 바뀌었죠. 엑스이 비공식 사이트 레이아웃, 엑스이 비공식 사이트 레이아웃입니다. 가수 디자인 가수 이소라, 그죠? 퍼블리싱 이창명, 레이아웃 제작 루팡. 바뀐 게 보이죠? 이렇게 바꾸시고 이제 작업을 하시면 돼요. 여기 올렸던 음, 이 폴더, 레이아웃 폴더 이거를 이제 수정해서 자기만의 것으로 만드시면 자기 것이 됩니다. 자, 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laughs> 예, 고치는 거 하나하나 다 설명드리려면 안 돼요. 너무 많아서 따로 강좌를 만들어야지 이렇게 대충 훑어보고 지나가는 식으로는 안 돼요. 우선 여기까지만 레이아웃을 만드는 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다른 레이아웃이랑 마찬가지로 쓸 수 있어요. 이거였죠? 비공식 사이트 레이아웃 엑스이 루팡 선택해서 내가 만든 레이아웃 이렇게 해서 만들어요. 자, 레이아웃 목록 가서 보고 이거죠? 한번 볼까요? 미리 보기로 어떤 건가? 뭐 똑같죠? 그대로 복사해서 이름만 바꾼 거니까. 자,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다 고치면 자기 게 되지만 지금은 이름만 자기 이름으로 된 거지 자기 거가 아니죠. 남이 만들어 놓은 거 이름만 바꿔 놓은 거죠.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쓸 수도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우겠습니다. 필요 없으니까 목록 가서 삭제를 할게요.
자, 그럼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